안녕하세요, 뿌린분들 뿌요입니다. 오늘은 요 쨍한 빨간색의 투명 액괴를 들고 왔습니다. 흐르기 보여드릴게요. 깔끔하게 떨어집니다. 진짜 찰방찰방해요. 일단 딱 보셔도 무슨 느낌인지 아실 것 같죠? 진짜 치젤몬 느낌이 가득해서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. 바풍도 진짜 질기고요. 진짜 이런 느낌 너무 좋습니다. 치젤몬 느낌이 너무 세가지고 바풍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바풍을 딱 하면 이 질긴 느낌의 바풍이 정말 매력이죠. 이 액괴 색깔은 저희 언니가 안 쓰는 틴트를 넣어서 이렇게 색깔을 내었습니다. 이 바풍 안에 손을 넣어도 잘 안 터져요. 이 액괴 만드는 방법 진짜 간단합니다. 치젤몬에다가 물, 물풀, 그리고 수딩젤 조금, 그리고 틴트입니다. <laughs> 간단하죠? 네, 저는 이런 치젤몬 느낌이 진짜 가득한 액괴로 만들고 싶어서 수딩젤을 진짜 조금만 넣었어요. 한 이 스푼 있으면은 여기 반 정도? 아니지, 반의 반 정도 넣었습니다. 근데 치젤몬 느낌이 싫으신 분들은 수딩젤을 좀 많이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구독, 좋아요, 선플까지 꼭 부탁드려요.